안녕하세요, 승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떡상, 그나마 떡상했던 영상에 있는 구독자분들의 뭐랄까, 제가 사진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핸드폰 등장하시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본 게 아니라 댓글, 댓글, 댓글. 아이, 또 댓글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얘가 아이폰인데, 조금 뭔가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 이게 엄청 느려요. 됐다. 자, 재미있어요. 백신, 물, 파란 플레이, 콩하면 백신 만들어줘요. 이미 했고요. 정답, 아, 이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댓글 확인 아니고요. 저는, 달콤냥이. 아, 선택하고 올게요. 잠깐만요. 자, 다 골랐습니다. 나는야, 달병잉, 뭔가 좀 동화 속에 나오는, 어이, 깜짝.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자, 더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요렇게 해줄게요. 자, 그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연필 얘는 여기다 끝나야겠다. 그죠? 나 요즘 왜 이렇게 물건을 많이 떨어뜨리지? 근데 이걸 동그라미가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 그냥 삼선 부케, 에? 잘 하고 있는 것 같겠지? 응? 아, 근데 그나마 좀 낫나? 어, 뭐야. 더듬더듬. 자, 네, 됐고요. 짱구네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요. 그래가지고 그림이 취미긴 취미인데 그렇게 잘 못 그려요. 네, 그래가지고 네, 뒤에 배경을 굳이 그려야 될까요? 아, 귀찮은데. 안 그리는 걸로 합시다.
떡상하면 좋겠다. 볼록. 짱구 너무 귀엽지. 이게 갑자기 다시 한번 보니까 짱구 귀가 엄청 크네. 하하. 밖에 지금 비가 와요. 뭐 일기예보 보면 다 나오시겠지만 그냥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네, 갑작스럽게 꺼낸 얘기인데 제가 벌써 70명이 됐네요. 거의 100명과 가까운 70만 명은 되지도 않았지만 저는 100만 명 될 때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 제가 넌센스 퀴즈 하나 내줄게요. 자, 잠깐만, 아, 맞다. 어떤 집에 5남매가 있었어요. 네, 그 5남매 중에서 첫째는 책을 읽고 있었고, 둘째는 치킨을 먹고 있었고, 아, 치킨 먹고 싶다. 자, 그리고 셋째는 체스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 넷째는 TV를 보고 있었어요. 그러면 다섯째는 마지막으로 뭐 하고 있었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짱구가 조금 무섭게 꿈에 나올 것 같아요. 귀여운 짱구를 이렇게 망치게 될 줄이야. 진짜 무서워 이러니까. 호들갑. 짱구야, 내가 살려줄게. 짱구가 또 이 눈썹이 포인트잖아요. 열심히 눈썹도 그려줄게요. 화면에서 보는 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짠, 짱구 얼굴은 제일 어려운 건 몸이에요, 몸. 자꾸 근데 휴대폰은 여기 있는데 왜 휴대폰이 또 있냐고요? 엄마 핸드폰을 찍고 있냐고요? 사실 이거 제 폰이 두 개입니다요. 제가 원래는 지금 영상 찍고 있는 폰을 쓰고 있었어요. 그 폰이 아이폰, 갤럭시 20인데 이 폰을 쓰고 있었는데 아빠가 어느 날 아이폰을 딱 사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폰은 빠이빠이 하게 됐다는 슬픈 소식. 슬픈 건가 기쁜 건가? <laughs> 근데 갤럭시가 좋긴 더 좋아요. 엄마가 왜 갤럭시만 쓰는지 알겠어. 흑. 이거는 폰이 내가 아까 말했듯이 집에서도 이게 엄청 느려요. 거의 이거 산지 한 달도 안 됐어요, 지금. <laughs> 근데 이렇게 느린다는 거예요. 말이 돼요? 네? 근데 어떻게 몇천 명이 봤는데 어떻게 좋아요가 27밖에 안 되는 거지? <laughs> 여러분, 보고 좋아요를 안 누르는 건 가끔씩은 되는데 제 영상엔 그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좀 그렇겠죠? 자, 이거 이렇게. 아, 귀여워. 아, 귀여운 거 맞나 이거? 아, 눈이 조금 뭔가 좀 무서운. 어, 뭐야. 짠. 이제 이거 도시락만 하면 되는데, 도시락만, 아, 맞네. 할 말이 뭐 없네요. 이렇게 그리다 보니까 벌써 8분이라는 시간이 지나버렸네요.
짠! 이렇게 짱구 다 했고요. 색칠도 아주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색칠까지 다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 사진을 제가 그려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은 댓글에 하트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